삼백팔십팔 쪽입니다. 진시황의 대제국, 구와 양주에 걸쳤던 징기스칸의 대제국은 밀물과 같이 흘러가고 말았다. 나라는 망해도 인생은 살고 제도는 없어져도 생활은 남는다. 정치가 인생을 낳는 것이 아니라 인생이 정치를 하는 것이요. 제도가 생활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생활이 제도를 짜는 것이다. 진실한 인생 없이 문화고 국가고 있을 리가 없다. 물론 시무의 급한 것이 있는 것을 모르는 바 아니다. 그러나 급한 고로 어서 어서 인생의 근본에 철함이 필요하다. 할 일은 태산 같은데 그 일은 누가 할 것인가? 날마다 구석마다에서 오는 보도는 인물의 결핍 외에 다른 것이 없는 것 아닌가? 이것도 인물 없어 실패, 저것도 사람 잘못 만나 실패. 인생의 원리를 모르는, 원리 같은 것은 생각도 않는 동물에게 정치기관을 맡겨서는 어떻게 하는 거며 교육기관을 맡겨선 어떻게 하는 건가? 우리가 이 나라를 미쳤다 하고 이 시대를 썩었다 하는 것은 이 때문이다. 이제라도 진실한 인물이 역사 진행의 선두에 서지 않는 한 전복과 파멸이 있을 것은 분명한 일이다. 정치의 도와 문화의 도가 딴 길이 아니요. 교육의 도와 종교의 도가 딴 길이 아니며 산업의 도와 도덕의 도가 서로 딴 것이 아니다. 그것이 서로 딴 것인 줄 알고 서로 분리하는 것이 발달인 줄 알았던 것이 현대 문명의 침체의 원인이다. 그 문명이 막다른 골목에 든 외표 증상이 저 세계대전이며 이 미소 대립인데 이제 새로 건국을 한다 하고 신시대의 주인으로 탄생하겠다는 우리가 남들이 벗어버리는 구각을 쓰자는 것은 무엇이며 남들이 쫓겨나는 화택 속으로 기어들겠다는 것은 무엇인가? 참신한 인생 철학이 서 있지 않으면 안 되며 투철한 역사관을 붙잡지 않으면 안 되고 고원한 인생 종교의 신앙을 가지지 않으면 안 된다. 돈이면 그만이라는, 선전이면 그만이라는, 무력이면 그만이라는 이런 따위 구세기의 정치 이념을 가지고는 이 새 시대의 역사적 임무는 다하지 못한다.
김교신에게서 조선을 빼고는 의미가 없다. 조선을 생각함이 간절할새 갖은 고생을 하며 성서조선을 간행하였다. 그러나 그것이 신음하는 조선에 있어서도 반드시 사회에 널리 알려지지 않았다. 또 자신 그리려고도 않았다. 그것이 무엇 때문인가? 다른 것 아니요. 그 생각이 보통 속류 일반과 같지 않았기 때문이다. 저는 나라를 사랑하였다. 그러나 그 사랑이란 보통 세상에 유행하는 소위 애국이 아니었다. 그는 삼백팔십팔 쪽 끝났습니다.